쿠키즈.
1. 김성철. 이름 김성철, 1991년 12월 31일 서울 출생으로 올해 32살입니다. 키 178cm의 B형으로 MBTI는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라고 합니다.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 하루 3시간씩 일주일에 6일은 운동을 한다고 하고 처음 배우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건 18살 때였다고 하는데요. 친구가 연기학원을 다니는데 재미있어 보여서 학원을 다니게 되었고 정작 먼저 다닌 친구는 3개월 다니다 그만두었지만 김성철은 제대로 배우고 싶어서 연기 과외까지 받았다고. 최애 향수는 프레데릭 말의 제라늄 뿌르무슈로 소속사 유튜브에서 7병이나 비웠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2. 한예종 10학번. 김성철은 전설의 한예종 10학번이라 불리는 10학번 가운데 한 명으로 동기들로 배우 김고은, 박소담, 안은진, 이상희, 이유영 등이 있습니다. 10학번 미친 X이었다는 김성철은 정신이 나간 것처럼 연기를 해서 교수도 적당히 하라며 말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동기들끼리 친한 사이로 보이며 댓글 맛집이라며 서로의 인스타그램에 댓글을 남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 뮤지컬. 2014년 뮤지컬 사춘기로 데뷔한 김성철. 데뷔한 다음 해에는 스테이지톡 오디언스 초이스 어워즈에서 뮤지컬 부문 나무 신인상을 받게 됩니다. 이후 뮤지컬 베르테르, 스위니토드, 미스터 마우스, 팬레터, 빅피쉬 등 많은 작품에서 열연을 펼쳤는데요. 특히 팬레터의 넘버 내가 죽었을 때를 부른 영상은 뮤덕이라면 주기적으로 찾아보는 영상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제5회 예그린 뮤지컬 어워드에서 배우 조승우가 김성철을 지목해 주목하는 후배, 자극이 되는 친구라고 언급해 이목을 끌었는데요. 이에 김성철은 조승우를 우상이고 은인이라고 생각하며 너무 감사하고 좋아해서 편지를 쓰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4. 출연작. 김성철은 2017년 신원호 PD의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법자 김영철 역으로 출연하여 드라마 데뷔작에서 깔끔한 딕션과 깊은 감정을 보여주면서 대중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후 투제니에서 생애 첫 드라마 주연을 맡게 되고 수준급의 노래 실력 또한 선보이며 뮤지컬 배우로서의 역량까지 아낌없이 발휘합니다. 영화 82년생 김지영에서 김지석 역, TVN 아스달 연대기에서 입생 역을 맡았고 2020년 SBS 드라마 브람스를 좋아하세요에서 한현호 역을 맡아 섬세한 감정 연기로 호평을 받게 되는데요. 같은 해에 방영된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에 특별 출연. 2021년 TVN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에서 함께 연기했던 송중기 주연 드라마 빈센조에서 황민성 역으로 특별 출연하여 어린 은행장, 악역, 성소수자 등 조건이 많은 어려운 캐릭터였음에도 불구하고 7화 8화를 살린 인물이라는 등의 좋은 평가를 받아냈고 많은 유입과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5. 대세 배우 김성철은 SBS 드라마 그해 우리는에서 서브남 김지웅 역을 맡아 마음 아픈 짝사랑을 연기했는데요. 극중 김다미를 향한 짝사랑 서사로 드라마를 볼 때마다 서브남에 과몰입하는 시청자들의 취향을 저격했다고 합니다. 2022년 상반기 기대작 뮤지컬 데스노트에서 L역에 캐스팅되어 2년 만에 뮤지컬 무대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해 우리는에서의 애틋한 짝사랑 서브남에 이어 차기작인 뮤지컬 데스노트를 통해 180도 연기 변신을 꾀하는 김성철. 이로써 김성철은 TV와 무대를 넘나들며 2022년 열일 행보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드라마 주연, 뮤지컬 스타의 광고까지 꿰차며 대세임을 스스로 입증하는 김성철의 활약이 주목됩니다.